밤만 되면 무릎이 욱신거려서 잠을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진통제를 먹어도 일시적이고 낮엔 멀쩡한데 왜 밤만 되면 이상하게 더 아픈 걸까요? 안녕하세요. 20년 경력 물리치료사 김태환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유독 심해지는 무릎 통증, 그 진짜 범인은 무릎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면 무릎에만 집중하시는데 실제로는 허벅지 안쪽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보낸 마지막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X-ray를 찍어봐도 별다른 이상이 없다는 말을 들으셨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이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밤에만 무릎 통증이 심해지는지 그 숨겨진 원인을 밝히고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로 실제로 20년 넘게 시달렸던 밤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신 분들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놓치신다면 앞으로도 매일 밤 같은 고통을 반복하면서 무릎 수술까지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오기 전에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근본적인 해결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20년간 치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밤에 무릎이 아픈 분들 중 90% 이상이 실제로는 무릎 주변 근육 문제였다는 겁니다. 특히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근육이 낮 동안 쌓인 피로로 굳어지면서 밤에 누웠을 때 무릎으로 통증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걸 모르고 계속 무릎에만 집중하면서 치료받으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안타까웠습니다. 마치 불이 난 집에서 연기만 보고 연기를 없애려고 하는 것과 똑같거든요. 연기의 원인인 불부터 꺼야 하는데 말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근육들이 문제일까요? 그리고 왜 하필 밤에만 아픈 걸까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구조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통증을 완전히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게 만들 핵심 정보니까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밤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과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하필 밤에만 무릎이 아픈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낮에는 우리가 서 있거나 걸을 때 중력에 맞서서 몸의 균형을 잡기 위해 여러 근육들이 계속 일을 합니다. 특히 허벅지 안쪽 근육인 내전근과 엉덩이 근육들이 하루 종일 무릎을 안정시키기 위해 긴장 상태를 유지하죠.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 근육들의 회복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젊을 때는 하루 정도 쌓인 근육 피로가 하룻밤 자고 나면 말끔히 사라졌는데 60대가 넘어가면서 근육이 굳어지는 속도가 회복되는 속도보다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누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낮 동안 굳어진 허벅지 안쪽 근육이 무릎 관절을 안쪽으로 당기기 시작합니다. 마치 고무줄이 한쪽으로 잡아당기는 것처럼요. 이때 무릎 관절면이 비정상적으로 압박을 받으면서 통증이 시작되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상태가 계속되면 무릎 연골에 실제로 손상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근육 문제지만 방치하면 진짜 무릎 관절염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근본 원인부터 해결해야 하는 거죠. 허벅지 안쪽 근육, 의학 용어로는 내전근이라고 부르는데 이 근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내전근은 무릎을 안정시키는 핵심 근육 중 하나입니다. 걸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지 않도록 버텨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내전근이 굳으면 무릎 안쪽에 계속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합니다. 특히 밤에 누워 있을 때는 중력의 도움 없이 근육만으로 무릎을 지탱해야 하는데 굳은 내전근이 무릎 관절을 비틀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밤에만 무릎이 아픈 이유입니다. 낮에는 걷거나 서 있으면서 다른 근육들이 함께 도와주지만 밤에 누우면 내전근의 문제가 고스란히 무릎으로 전달되는 거죠. 그럼 이제 첫 번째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다리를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놓으시고요. 이제 오른쪽 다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마치 다리를 꼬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때 오른쪽 무릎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자세가 잡혔나요? 이제 양손으로 오른쪽 정강이를 감싸듯이 잡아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상체를 숙이면서 오른쪽 허벅지 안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때 너무 많이 숙이지 마시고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 정도까지만 숙여주세요. 이 자세를 10초간 그대로 유지해 주세요. 숨은 편안하게 쉬시면서요. 10초가 지났으면 천천히 상체를 세우고 다리도 원래 자세로 돌아와 주세요. 이제 왼쪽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리고 양손으로 왼쪽 정강이를 잡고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주세요. 마찬가지로 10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을 각각 2번씩 총 4번 해주시면 한 세트가 끝납니다. 이 운동을 하면 허벅지 안쪽 내전근이 부드럽게 늘어나면서 무릎에 가해지던 비정상적인 당김이 해소됩니다.
하루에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씩 해주시면 3, 4일 후부터 무릎이 한결 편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허벅지 안쪽 근육만 풀어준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또 다른 숨은 범인이 있거든요. 바로 엉덩이 근육입니다. 엉덩이 근육, 특히 중둔근이라는 근육이 약해지거나 굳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서 있거나 걸을 때 골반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골반이 기울어지면 무릎도 따라서 안쪽으로 돌아가면서 비정상적인 압력을 받게 되죠. 대구에 사는 74세 박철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철수님은 3년 전부터 밤마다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어요. 처음에는 왼쪽 무릎만 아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오른쪽 무릎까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무릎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받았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어요. 의사들은 나이 때문이라고 하셨고 심지어 인공관절 수술을 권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박철수님을 자세히 관찰해 보니 걸을 때 골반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게 보였어요. 엉덩이 근육이 약해져서 골반을 제대로 지탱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무릎 치료가 아닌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을 권해드렸습니다. 박철수님은 처음에 의아해 하셨어요. 무릎이 아픈데 왜 엉덩이 운동을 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꾸준히 따라해 보겠다고 하셨어요. 놀랍게도 2주 만에 밤 무릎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한 달 후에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박철수님은 20년 넘게 물리치료를 받으면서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몰랐다며 정말 고마워하셨어요. 이제 두 번째 핵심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먼저 옆으로 누우세요. 어느 쪽이든 편한 쪽으로 누우시면 됩니다. 아래쪽 팔은 베개 삼아 머리 아래에 두시고 위쪽 손은 바닥에 짚어서 몸을 지탱해 주세요. 이제 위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주세요. 무릎은 쭉 펴고 다리 전체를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올리는 게 중요해요. 너무 높이 올릴 필요는 없고 30도 정도만 올려주세요. 이때 엉덩이 옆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만약 허벅지 앞쪽이나 허리에 힘이 들어간다면 자세가 잘못된 거예요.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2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렇게 15회 반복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다리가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엉덩이 근육이 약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며칠만 계속하시면 점점 쉬워지면서 근력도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운동의 핵심은 중둔근이라는 엉덩이 옆쪽 근육을 강화해서 골반을 안정시키는 겁니다.
골반이 안정되면 무릎에 가해지는 비정상적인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서 통증이 완화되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이자 마지막 핵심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종아리 근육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종아리 근육이 굳으면 무릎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종아리 근육이 무릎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종아리 근육은 무릎 뒤쪽에서 시작해서 발뒤꿈치까지 이어지는 긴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굳으면 무릎 뒤쪽을 계속 아래로 당기게 되죠. 특히 밤에 누워 있을 때는 혈액순환이 느려지면서 종아리에 노폐물이 쌓이기 쉽습니다. 이때 굳어진 종아리 근육이 무릎 뒤쪽 혈관과 신경을 압박하면서 통증이 시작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종아리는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린다는 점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하체의 혈액을 심장으로 다시 보내주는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근육이 굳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지면서 무릎 주변 조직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산소와 영양이 부족한 무릎 조직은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종아리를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무릎 통증이 놀랍도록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 핵심 운동법, 종아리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벽 앞에 서서 양손을 벽에 짚어주세요. 팔 길이 정도 떨어져서 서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를 뒤로 한 발짝 빼주세요. 뒤로 뺀 다리의 무릎은 쭉 펴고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도록 해주세요. 이제 앞쪽 다리에 체중을 실으면서 몸을 벽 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이때 뒤쪽 다리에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너무 아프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당기는 느낌까지만 하세요. 이 자세를 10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와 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바꿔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양쪽 다리를 각각 3회씩 반복하세요. 만약 서서 하기 어려우시다면 앉아서도 할 수 있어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해요. 종아리 스트레칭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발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발뒤꿈치가 떠오르면 종아리 근육이 제대로 늘어나지 않거든요. 왜 종아리 스트레칭이 무릎 통증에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종아리 근육에는 비복근과 가자미근이라는 두 개의 주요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들이 무릎 관절의 움직임을 도와주고 무릎 뒤쪽의 안정성을 제공하거든요. 특히 가자미근은 깊은 곳에 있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굳으면 무릎 뒤쪽 깊숙한 곳에서 둔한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느끼시는 밤 무릎 통증의 상당 부분이 바로 이 가자미근 때문이에요. 또한 종아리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무릎 주변 조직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빨리 제거되고 손상된 조직의 회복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잘 공급되죠. 그래서 종아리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면 무릎 통증뿐만 아니라 다리 전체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특히 밤에 다리가 무겁고 붓는 증상도 함께 좋아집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을 함께 하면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까요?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으로 무릎 안쪽 압력을 줄이고 엉덩이 근육 강화로 골반을 안정시키고 종아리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면 무릎 관절 전체가 균형을 되찾게 됩니다. 마치 삐뚤어진 건물을 바로잡기 위해 기둥 하나씩 제자리에 세우는 것과 같아요. 한 부분만 고쳐서는 금방 다시 틀어지지만 세 부분을 모두 바로잡으면 오랫동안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어떤 순서로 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근육 긴장을 풀어주면서 편안한 잠자리에 들 수 있거든요. 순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첫째, 종아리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세요. 하체 혈액순환을 먼저 개선해서 다른 운동의 효과를 높이는 거죠. 딱 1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둘째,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진 상태에서 굳은 근육을 풀어주면 더 효과적입니다. 이것도 1분이면 충분해요. 셋째, 마지막으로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을 해주세요. 근육이 이완된 상태에서 강화 운동을 하면 부상 위험도 줄이고 효과도 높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1분만 하시면 됩니다. 놀랍지 않나요? 전체 운동 시간이 고작 3분입니다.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보다도 짧은 거예요. 이 짧은 3분이 여러분의 밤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3분만 투자하고 8시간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은 거래가 어디 있을까요? 하지만 운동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 중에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거나 통증이 더 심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무릎에 심한 부종이나 열감이 있을 때는 운동을 피하세요. 이런 경우는 급성 염증이 있을 수 있어서 운동보다는 안정과 냉찜질이 우선입니다.
최근에 무릎 수술을 받으셨거나 인공관절을 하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시작하세요. 당뇨병이 있으시거나 혈액순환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운동 강도를 조절하세요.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도 무릎을 보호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우선 오래 앉아 계실 때는 1시간마다 일어나서 가볍게 걸어주세요. 특히 다리를 구부린 채로 오래 앉아 있으면 허벅지 안쪽 근육이 더 빨리 굳어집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는 손잡이를 꼭 잡으세요. 내려갈 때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체중의 서너 배나 됩니다. 손잡이를 잡으면 이 충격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신발도 중요합니다. 굽이 너무 높거나 너무 평평한 신발보다는 2에서 3cm 정도의 적당한 굽이 있는 편안한 신발을 신으세요. 쿠션이 좋은 운동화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체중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체중 1kg가 늘면 무릎에는 3에서 4kg의 추가 부담이 가해집니다. 작은 체중 감량만으로도 무릎 통증이 크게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럼 언제쯤 효과를 느낄 수 있을까요? 보통 3일 정도 꾸준히 하시면 근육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기 시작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덜 뻣뻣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밤에 무릎 통증으로 잠에서 깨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통증의 강도도 확실히 약해지죠. 2, 3주 후에는 계단 오르내리기나 오래 걷기가 한결 편해집니다. 이때가 되면 무릎 주변 근육들이 균형을 되찾고 있다는 증거예요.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대부분의 분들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십니다. 밤 무릎 통증이 거의 사라지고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지죠. 실제로 제가 치료한 환자 중에 이 세 가지 운동을 모두 적용해서 놀라운 변화를 보인 분이 계십니다. 광주에 사는 71세 정미경님이에요. 정미경님은 5년 넘게 양쪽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어요. 특히 밤에 통증이 심해서 수면제까지 복용하고 계셨죠. 여러 병원에서 관절염 진단을 받고 주사 치료도 수십 번 받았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았어요. 처음 정미경님을 만났을 때 걸음걸이부터 다르더라고요. 무릎을 제대로 펴지 못하고 종종걸음으로 걸으셨거든요. 검사해 보니 허벅지 안쪽 근육은 돌처럼 굳어 있고 엉덩이 근육은 약해져 있었어요. 종아리도 심하게 부어 있었고요. 저는 정미경님께 이 세 가지 운동을 정확한 순서와 방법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운동으로 정말 좋아질까 하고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정미경님은 정말 성실하게 따라해 주셨어요. 매일 저녁 9시만 되면 운동을 시작하셨고 하루도 빠뜨리지 않으셨죠. 3주 후 재방문하셨을 때 정미경님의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어젯밤에 처음으로 무릎 아픈 것 때문에 안 깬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2달 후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정미경님이 손자와 같이 공원에서 30분을 걸었는데 무릎이 하나도 안 아프더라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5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시면서요. 지금 정미경님은 이 운동들을 6개월째 꾸준히 하고 계시고 수면제도 끊으셨어요. 무엇보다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세요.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정리해서 답변 드릴게요. 운동을 2주 했는데도 효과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근육이 너무 오랫동안 굳어 있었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자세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동작을 천천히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한쪽 무릎만 아픈데도 양쪽 다 운동해야 하나요? 네, 반드시 양쪽 다 해 주셔야 해요. 한쪽만 아프더라도 반대편도 보상작용으로 영향을 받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양쪽 균형을 맞춰주는 게 재발 방지에도 중요합니다. 운동하다가 무릎이 더 아파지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즉시 중단하고 하루 이틀 쉬어보세요. 그래도 통증이 계속된다면 운동 강도를 줄이거나 전문가와 상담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언제는 운동보다 병원 치료가 우선이어야 할까요? 무릎이 심하게 붓고 열이 날 때, 걸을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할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면서 아플 때는 반드시 병원에 가보세요. 이런 경우는 급성 염증이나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또한 이 운동을 2개월 이상 꾸준히 했는데도 전혀 호전이 없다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장기적인 무릎 건강을 위해서는 이 운동들을 평생 습관으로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통증이 좋아졌다고 해서 운동을 중단하면 다시 근육이 굳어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통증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80세에 시작해서 효과를 본 분들도 많거든요. 제가 20년 동안 물리치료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겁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변화하고 개선될 수 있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분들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십니다. 밤에 무릎이 쑤셔서 잠 못 드는 고통, 이제 그만 참으셔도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운동법을 기억하세요. 첫째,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으로 무릎 안쪽 압력을 줄여주세요. 둘째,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으로 골반을 안정시켜 주세요. 셋째, 종아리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해 주세요. 이 세 가지를 매일 저녁 3분만 해주시면 됩니다. 거창한 장비도 비싼 치료비도 필요 없어요. 집에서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기억하세요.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범인이 항상 무릎인 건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 근육이 진짜 원인일 수 있어요. 근본 원인을 해결해야 진정한 치료가 가능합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3일, 일주일, 한 달. 시간이 지날수록 확실한 개선을 느끼실 거예요. 건강한 무릎으로 통증 걱정 없이 편안한 잠자리에 드는 그날을 상상해 보세요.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무릎 통증 없는 편안한 밤을 되찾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나온 세 가지 운동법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엉덩이 근육 강화, 종아리 스트레칭 중에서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운동과 여러분의 무릎 통증 경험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